물하죠.
색깔, 색깔 진짜 좋다.
물에 불려놓는 게 중요해요. 다리 같이 한번 내죠. 물에 담궈 놓으세요. 감자 납작해야 맛있어요. 대파와 양파.
아, 건고추.
고춧가루 넣으면 저 맛이 안 돼요. 불 켜고 달궈야 돼요. 껍질 쪽으로 해서 넣으시면 돼요. 구우면 맛도 좋아지고 잡내도 다 날라가요. 세 꼬집만 넣겠습니다. 세 개 나왔잖아요. 건고추 넣어주세요. 고추 넣고 한 일 분, 이 분 볶았어요. 설탕 세 개, 짜장가루 두 개, 진간장 여덟 개, 굴소스 두 개. 자, 양파 넣고 다진 마늘 한 개 넣어야 돼요. 생강이 반 숟가락 들어가야 돼요. 물은 팔백, 식초 한 숟가락, 후추 이십 바퀴. 어, 이제 끓는다. 감자 끝에 붙여놔야지 끝까지 안 상해요. 뚜껑을 닫고 중불로 끓여줄게요. 자, 열어볼까요? 색깔 까맣죠? 오 분 동안 강불로 조리자고요. 당면을 넣으시면 됩니다. 물을 반 컵 넣습니다.
저는 약간 국물기가 살짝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.
그대로 보세요, 그대로.
그대로 뭐.
물하죠.
색깔, 색깔 진짜 좋다.
마지막으로 자, 고춧가루를. 저 당면이 진짜 맛있어요.